スタート。
はい、はい、こんにちは。
七。
선생님, 학습 지원? 어,
계산 드릴 연습.
어? 글?
계산 연습.
음,
계산이 왜 그 계산 속도 있죠?
네.
훈련인 것 같아요.
음,
애들이 이게 계산이 빨라지면은 또 계산도 정확해지거든요.
음. 음, 음, 음.
그 왜 주산, 주산하고 똑같아요.
그럼 여기는 건물은 임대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?
그러니까 여기 지금은 이제 임대료는 그냥 빌려주는 거죠.
시에서.
어. 그리고 이제 어, 어.
위탁이니까.
위탁이 아니라 원래 시의 건물을 좀 쓰자라고 시작한 거니까 임, 임대료는 뭐 이 정도면은 좀 낼 수가 없죠.
음,
にじゅうよん。
그럼.
그러면은 나머지 봉사하시는 분 파트타임으로 시간 될 때 이렇게.
그렇죠. 각각 자기 역할을 다 맡아가지고 봉사하는 거 아닐까요?
음.
それでいいよ。
저분, 저분도 지금 처음 시작하신 분 중에 한 분인데 이렇게 나와서 자원봉사를 하시는 것 같아요.
음.
さんじゅうに。はい、いくよ。よーいスタート。